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가 28이고 이에 a-b는 b-c일 때 a-c의 값을 구하시오. 단 a는 c보다 크다. 주어진 등식에서 양변을 2로 곱하고요. 그러면 a제곱이 2개, b제곱이 2개, c제곱이 2개니까 각각 분리해서 다음과 같이 세 묶음으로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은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 그래서 그들의 합이 56. 여기서 2의 a-b가 bc라 했기 때문에 a-b를 k로 놓는다면 b-c는 a-b의 2배가 되니까 2k가 되겠죠? 여기서 좌변은 좌변끼리 더하고 우변은 우변끼리 더하게 되면 좌변은 a-c가 되고 우변은 3k가 됩니다. 이를 각각 대입해서 나타내 준다면 k제곱 플러스 2k의 제곱 플러스 3k의 제곱은 56이 되고요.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준다면 14k제곱이 56, 양쪽을 14로 나눠주면 k제곱이 4가 되고요. 그러면 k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데 문제에서 a가 c보다 크다라 했기 때문에 k는 양수가 돼야 하므로 2가 되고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a-c의 값, 이는 결국 3k가 되기 때문에 6이 됩니다.